네, 안녕하십니까. 백평입니다. 이제 좀 쉬고 나니까 목소리가 돌아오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좀 <laughs> 갈라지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좋습니다. 아주. 지난 토요일 집회는 진짜 감동의 연속이었어요. 와, 제가 촛불 집회를 작년 여름부터 참여한 건 아니고 아마 11월 달부터 제가 참여했던 것 같아요. 진짜 춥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12월 달에는 잊을 수가 없는데 12월 그때 이제 크리스마스 전일 거예요. 전주에 십며칠 날 그때 집회 열릴 때 갔었는데, 그날 뭐 어쩌다 보니까 좀 약간 늦게 갔어요. 저는 한 6시 정도 도착했던 것 같습니다. 도착했는데 와, 진짜 추웠잖아요. 그 크리스마스 전주에는 사람들이 너무 추워가지고 그 앉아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귀도 정말 시렸거든요. 진짜 추웠어요. 칼바람. 저도 이제 귀마개를 하고 장갑을 진짜 두꺼운 거 끼고요. 양말 실수로 이제 하나만 신고 갔는데, 와, <laughs> 한 10분, 20분 되는데, 와, 한기가 들면서 발이 막 동상이 걸린 것처럼 뭐 얼어오는 거예요. 주변을 둘러보았죠. 촛불 행동 집회에 참여한 시민들이 앉아있지 못하고 전부 다 서가지고 뭐 하고 있냐면 발을 동동동동 거리면서 제자리에서 막 뜀뛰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브라질의 그 최악의, 멕시코의 최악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처럼 진짜 마치 막 땅에 후라이팬에 올라가가지고 너무 뜨거워서 발을 계속 지면에서 떼기 바쁜 그런 정말 비참한 모습이었습니다. 참혹한 모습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를 꿋꿋하게 지키시더라고요. 한 분도 돌아간 분도 없이 중간에. 그걸 보고 뭘 느꼈냐면, 어쩌다가 또 이렇게 됐을까? 어쩌다가 왜 항상 대통령 한 놈만 바뀌었는데 이렇게 또 시민들이 고생을 할까? 진짜 마음이 굉장히 많이 네, 좀 찢어지는 그런 깊은 슬픔도 다가오고 또 굉장히 애련했어요. 아련했습니다. 굉장히. 언제까지 계속 촛불을 들어야 되나 싶은 생각도 들고. 근데 제가 그 모습을 보고, 아, 안 되겠다. 뭐 저도 어떻게 보면은 내놓을 거 없는 그런 일반 시민인데, 지난 한 6년 넘게 정치방송을 하고 또 각종 선거에 개입도 하고 그러면서 늘 느끼지만 훌륭한 국회의원들도 있지만 참 형편없는 국회의원도 많았어요. 지난 총선에 만났던 여러 후보도 있었는데 특히 미래통합당 총선 공약도 모르고 나오는지 무슨 생각을 가지고 국회의원 되겠다고 나왔는지 참 한심했습니다. 근데 그런 한심한 후보들을 또 열과 성의를 다해서 지지해 준다고 마음이 굉장히 좀 착잡했어요. 정치방송을 전혀 안 한 건 아니고 띄엄띄엄 이제 가끔 영상이나 올리고 이제 그동안은 이제 경제방송을 했습니다. 좀 상심이 컸죠. 같은 편으로부터 고소당하고 민주당 의원 전원 그리고 국진당 의원 중에 좀 그나마 좀 괜찮다는 사람들한테 한 220명인가 50명인가 같은 사법개혁안 한 23페이지 정도 작성해서 등기로 한 30만 원 정도 써가지고 등기로 보냈던 것 같아요. 반송되는 거 하나도 없었습니다. 다 받았다는 얘기죠. 근데 아무런 연락도 없고 그거 보내자마자 민주당의 어떻게 보면 그 당시는 가장 큰 스피커였던 여러분 다 아시죠? 그 시사타파로부터 형사 고소도 들어오고 되게 좀 기분이 더럽더라고요. 그게 사법개혁국민운동본부를 설립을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사법개혁을 하려고 민주당 의원 전원한테 사법개혁안을 보냈습니다. 내용은 각급 법원장 국민투표제 실시하자. 왜냐하면 검찰, 경찰, 사법부에는 흔히 말하면 법원, 여기는 친일파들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아시겠지만 반민특위가 열렸지만 미군정 지나면서 걔네들이 그대로 판사, 검사, 경찰로 복직을 했거든요. 미군에 의해서. 그래서 지방법원장, 고등법원장, 대법원장 이런 사람들을 국민투표로 선출하게 되면은 최소한 개혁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도 생기거든요.
지금은 보세요. 800원 실수로 그것도 깜빡해서 산업을 한 거, 산업 실수한 거, 못한 거, 그 사람은 실형이 나오고 50억 받아 처먹은 놈은 무죄가 나오고, 일반 국민은 영분도 모르고 어느 날 갑자기 누가 계좌 입금을 해요. 이거 무슨 돈이지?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계좌가 동결이 되는 거예요. 은행에 가서 따졌더니 보이스피싱 자금이 입금됐기 때문에 계좌 동결한다. 물론 나중에 풀어줄 수 있긴 하겠죠. 근데 어떤 확인이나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동결하고. 근데 주가 조작에 계좌가 엄청 많이 쓰였는데 그거는 혐의가 없다고 딱 때립니다. 그것뿐인가요? 600만 원인가요? 장학금 제대로 받았는데 문제도 없는데 그거는 유죄. 자식 새끼가 50억 받은 거는 무죄. 현저하게 법 앞에 평등이라는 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사법기관이라든가 수사기관, 예를 들면은 흔히 말하면 법원, 사법부, 행정부의 이제 수사기관, 검찰, 경찰, 이쪽에 이제 그 친일파들이 많다 보니까 법을 또 수사권, 기소권을 국민들을 통제하고 국민들을 조종하고 군림하는데 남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지금 반민특위 열어서 그 친일파들 색출한다 해도 현행법 때문에 굉장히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미 그들의 재산들은 다 여러 번 명의자가 바뀌면서 이제는 환수도 못하고, 그렇다고 연좌제법이 있는데 자식 새끼들 잡아다가 쳐 죽일 수도 없고 방법이 없어요. 하지만 사법부나 이쪽에 개혁을 하면 최소한 식민지 사관을 가진 놈들은 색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현행법에 뭐 저촉되지도 않아요. 그리고 법이라는 게 너무나 어려워서 억울하면 소송하라 하지만 소송이 뭐 진짜 말이 소송이지 그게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한번 하면 판사가 부족하다 이유만으로 몇 년씩 소송을 끌어버리고 그동안 변호사 비용은 막 나가고, 누가 소송하겠습니까? 그냥 억울해도 그냥 참자 그러고 사는 거지. 그게 무슨 법 앞에 평등이에요. 경제방송하고 사업에 관련된 방송도 하고 그러다가 작년 11월 달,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나라가 망하겠구나, 그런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냥 어느 정도 헤쳐먹고 나가겠지, 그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그냥 아예 망국의 길을 가고 있어요. 국가라는 거는 뭐겠습니까, 여러분? 국가는 국민, 영토, 주권입니다. 세월호 참사 때에도 300명 넘는 그 아이들이 죽었을 때 뭐 오뎅이니 뭐니 하면서 조롱하고, 그 분향소 옆에서 피자 배달해 먹고, 그때 아쉬운 게 그놈들 그 세월호 천막 옆에서 피자 시켜 먹고 막 그럴 때 그 옆에서 그냥 오줌 저기 강아지 데리고 가서 개똥 싸고 막 그러게, 그게 못한 게 아쉽습니다. 옆에서 막 토하고 막 그럴 걸. 피자 먹고 있는데 옆에서 토하고 막 <laughs> 노상방뇨하고 막 똥 싸고 그러면은 못 먹을 거 아니에요. 아니면 그냥 개똥 냄새 그냥 풍기면서 그냥 뿌리진 않지만 더러운 냄새 풍기고, 그러지 못한 게 좀 아쉽습니다. 세월호 사건에서 3사에서 그렇게 많은 아이들이 죽었는데 그거를 조롱을 하고 비아냥거리고 벼슬이냐 뭐 이렇게 국민을 버린 거죠. 그리고 이태원 참사 159명이나 되는 아이들이 죽었는데 또 조롱하고 비아냥거리고 국민을 버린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국민의힘 정당은 한국의 정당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국민이 죽어도 그렇게 슬프지 않은 거예요. 왜? 국적이 다르니까. 나라가, 마음속의 나라가 다르니까. 그것뿐인가요? 굉장히 많죠. 계속되는 반복적인 외교 참사 때문에 대한민국의 외교권이 국제사회로부터 완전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대한민국 정부에서 뭐 국제사회에 어떤 목소리를 낼 때 어떻게 들릴까요? 아, 개소리다. 저거를 누가 들어? 웃기고 있네. 막 비아냥거리겠죠. 근데 외교라는 거는 주권 국가만 외교권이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외교라는 거는. 근데 외교가 조롱거리가 되고 신뢰받지 못하게 된다는 얘기는, 이거는 대한민국의 주권이 국제사회로부터 조롱받고 신뢰를 못 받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들은 또 대한민국의 주권을 버린 거죠. 자, 그럼 국민도 버리고 주권도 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뭘 버리느냐? 대한민국이 존재하려면은 국민도 있고 주권도 있고 영토가 있어야 되는데, 영토를 기준으로 해서 영공, 영해가 있잖아요. 그 영해, 동해 앞바다, 독도 앞바다에 과거에 36년 이상 이 땅을 짓밟은 식민지로 강점한 그놈들을, 즉 전범기 욱일기를 게양한 자위대 해군이 독도 앞바다에서 군사훈련을 낍니다. 즉 이게 무슨 말일까요? 대한민국의 동해바다를, 영해를 버렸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지난 총선에 미래통합당의 공약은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연합작전권의 제3국을 추가한다는 얘기 나오고요. 그리고 유사시에는 자위대를 상륙시킨다. 그 제3국이 어디겠습니까? 뻔하죠. 일본이죠. 한미일. 근데 그 당시 제가 총선 때 그 국회의원 출마 나오신 후보들한테 다 물어봤어요. 아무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아, 그때 이 참혹함은, 참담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소당하고 또 사법개혁안 그렇게 정성스럽게 해서 보냈는데 답장도 없고 그런 걸 보면서 그래서 제가 그냥 기존에 모든 걸 다 그냥 날려버렸죠. 그러다가 사업이나 주식, 경제방송 하다가 식민지가 부활될 것 같아요. 그리고 11월 달에, 작년 11월 달에, 12월 달에 국민들 모습을 보면서 안 되겠다. 역시 정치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봐요.
3.1절 기념사 할 때 윤석열이 하는 얘기는 완전히 식민지 합리화하고 미화하는 그런 식민 사관이잖아요. 완전히 대한민국을 일본에게 갖다 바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신독립운동을 하는 게 맞아요. 갑자기 뭐 식민지도 아닌데 독립운동 한다니까 이상하죠? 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또 시대의 착오도 아닙니다. 그리고 2023년에 무슨 독립운동이야? 그럴 수 있지만 하나씩 하나씩 지금 무너져가고 있거든요. 꼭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하는 게 아니에요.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독립운동을 하는 거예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주말에 촛불 집회 나오시고, 그리고 수요 집회 수요일날 소녀상 앞에 모이시고요. 주변 분들한테 제가 오늘 방송에서 하는 말들 있잖아요. 이걸 그대로 전달해 주세요. 제 실수이기도 하고 또 무능함이기도 하겠지만 구독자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방송하면 시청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아요. 하지만 언젠가는 많아지겠죠. 그리고 마냥 기다릴 수는 없고 주변 분들한테 이런 얘기들을 차분하게 나누고, 또 아니면 직접 하기 어려우면 이 영상 한번 보라고 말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신독립운동이라는 게 뭐 어떤 과거의 회귀적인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고 2000년, 2023년에 무슨 독립운동이야? 그러면서 막 비아냥거리거나 막 웃기다고 하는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신민주화 운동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잘 들어보세요. 얼마 전에 강진구 기자 구속을 당할 뻔했죠. 그것도 두 번이나. 한 번은 뭐 그럴 수 있다 치자 이거예요. 근데 두 번째 되니까 너무나 분노가 치밀어 오더라고요. 해도 해도 너무한다. 경찰이 윤석열 정권에 이게 잘 보이려고 한 번은 할 수 있다고 봐요. 두 번은 그거는 잘 보이는 정도가 아니라 작당을 해가지고 죽이자 하는 거죠. 그럼 왜 강진구 기자를 그렇게 못 죽여 안달일까? 간단합니다. 청담 룸바 게이트 의혹은 내용을 살펴보면 사법부를 장악하겠다는 거거든요.
사법부에 그러면 기존의 사법부에는 이미 친일파들이 득을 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왜 자기네 세력을 투입을 시키냐. 전부 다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100% 다 친일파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얼마 안 남아있는 살아있는 양심들을 완전히 아작을 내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청산으름빠 게이트는 행정부가 사법부를 접수하겠다라는 그런 의도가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그치느냐? 수사권, 기소권 앞세워서 일단 행정부 내에 살아있는 양심 있는 공무원들을 이미 끝장 내버렸어요. 행정부의 대빵 윤석열이 위에서 하는 짓 보면은 공무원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숨죽이고 쥐죽은 듯이 가만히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이 행정 권력은 현 검사 친일 매국노 독재자들에게 사유가 됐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국짐당 전당대회 우리가 알 바 아니지만 또 그렇지도 않아요. 왜? 국짐당 의원들이 100몇 석이죠? 115석? 3분의 1이나 돼요. 전당대회에 개입해가지고 공천에도 직접 개입하겠다. 이거는 국회의원들 한 3분의 1 이상을 지들이 장악하겠다는 거예요. 즉 국회도 접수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내년 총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2의 민주화운동이고 제2의 독립운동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친일 매국노 검사 독재 이 자들은 대한민국의 국민도 버리고 주권도 버리고 영해도 버렸어요. 거기다가 유신 독재를 마치 꿈꾸듯이 사법부를 장악하고 행정권을 사유화하고 입법부를 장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언론 출판의 자유를 훼손하고 국민의 알 권리를 완전히 박살내버리고 알 권리를 박탈함으로 인해서 국민의 행복 추구권을 현저하게 파괴하고 있고요. 그리고 억울한 일이 있을 때 노동자로서 뭔가 저항을 해야 되는데 노조를 탄압하면서 종북몰이하면서 노동 3권의 그 헌법이 보장하는 권리를 완전히 원천 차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직업 선택의 자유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도 일부 굉장히 피해를 주게 되고, 또 이 언론 기자들이 직업을 선택함에 있어서 굉장히 어떤 이념적 또는 역사적인 그런 제한을 받게 되고, 그로 인해서 직업 활동할 그런 행복 추구권이 또 파괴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표현의 자유가 제한받게 되죠. 이쯤 얘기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거기다가 사법부, 행정부, 입법부 다 장악을 하려고 하니 삼권 분립마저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헌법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유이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삼권 분립까지 파괴하고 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 대한민국 헌법의 모든 핵심 가치들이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즉 민주주의의 위기예요. 그럼 무엇을 해야 될까요? 다행히도 이런 총체적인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헌법이 무너지려고 할 때, 위험에 처할 때 우리 대한민국 헌법은 주권자인 국민들한테 한 가지 근본적인 그 보장이 있어요. 그게 뭐냐? 저항권입니다. 독재자가 초유의 독재 권력을 휘둘러서 국가의 기강을 흔들고 국민들을 억압을 할 때, 그때 국민들은 저항권을 발동을 해서 항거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4.19 혁명, 6월 항쟁, 5.18 민주화운동이에요. 어떻습니까? 이제 왜 제2의 민주화운동이네, 제2의 독립운동이네, 또는 신민주화운동이네, 신독립운동이네, 이게 이제 왜 그런지 깔끔하게 이해가 되시죠? 이런 얘기들을 주변에 좀 많이 퍼뜨려 주세요. 있는 그대로 말을 전하기 어려우면 뭐 구독하시면 좋지만 그게 좀 어려우시면 한 번이라도 봐주세요. 이 영상 한번 봐보라고. 제 말이 틀린 게 하나라도 있나. 정부의 어떤 심각하고 위중한 그런 범죄 의혹에 대해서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보도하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언론의 자유 발동입니다. 뭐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처럼 큰 언론사도 아니고 끽해야 저기 남양주 그쪽에 스튜디오 하나 가지고 기자 몇 명 모여서 진짜 힘도 없는 기자들 모여가지고 그것도 방송국도 아니에요. 유튜브에서 기자로서 활동을 하는데 그거마저 짓밟으려고 하는 이 독재자들 얼마나 소인배입니까? 그릇이 작죠. 정치적으로 봤을 때에도 이런 힘없는 기자들을 괴롭히고 죽이려고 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정치를 할 자격이 없는 거예요. 무릇 이 정치라는 것은 대인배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지방방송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 거 다 끌어안고 진정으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정치라는 게 정치인의 그게 가장 기본적인 모습이지, 힘없는 기자들 짓밟아가지고 자신들의 그 추악한 반헌법적인 반민주주의적인 그런 추악한 행태를 감추겠다. 손바닥으로 태양을 가려보십시오. 가려지나. 국민의 이 혈세를 피 빨아먹는 완전히 타락한 뱀파이어입니다. 뱀파이어. 아, 참혹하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의 희망은 여러분들이에요. 우리예요. 우리가 다 함께 국민의 저항권을 발동을 해서 신민주화운동, 신독립운동을 전개해 나간다면 우리는 싸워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참 언론인들이 다행히도 국정농단의 천공, 해공 등등 여러 가지 물증들을 하나씩 하나씩 확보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치는 국민이 하는 것이다. 저는 그걸 잘 이해하지 못했었어요. 근데 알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정치는 국민이 하는 겁니다. 원래 이 행정권, 사법권, 입법권은 우리들의 것이었습니다. 다만 우리가 생업이라던가 일상생활에 있어서 직접적으로 하기 어렵기 때문에 맡겨놓은 것 뿐이에요. 이제 원 소유권자가 나서서 바로잡아야 되는 겁니다. 깨어있는 민주시민의 매우 잘 정비되고 조직된 집단 지성의 힘을 에너지원으로 삼아서 우리 대한민국 헌법, 민주주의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의 저항권을 발동을 해서 신민주화운동, 신독립운동을 전개해서 친일, 매국노, 검사, 독재, 이 양아치, 조폭 같은 이 정권을 끌어내려야 됩니다. 이에 그치지 않아. 저는 정권이 바뀌고 나서도 꾸준히 활동할 겁니다. 손 놓고 있지 않을 거예요. 사법개혁을 단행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사법개혁을 완수를 해서 이 땅에서 이 국가 권력을 사유화해서 독립운동가들을 탄압을 하는 그런 행위를 중단시키도록 각급 법원장 국민투표제 도입 반드시 관철시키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10년을 바라보고 있어요. 단지 조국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조국 일가족이 사법 테러를 당하고 100여 년 전에 일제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청년 독립운동가 이재명과 역사관과 생각이 똑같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지금 야당 당대표 이재명에 대해서 사법살인을 자행하려고 하는 이 친일 독재 검사 매국노 정권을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이 영상을 꼭 퍼뜨려 주시고 영상을 보신 분들은 주변 분들한테 꼭 알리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주말 집회도 더 많은 국민들이 나오기를 기대해 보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